글로벌 매칭 플랫폼 커플닷넷은 삶의 여유를 즐기는 자상하고 편안한 50대 재혼 남성을 소개해드립니다. 서울에 거주 중인 72년생 매력적인 공기업 재혼 남성을 소개합니다. 이분 종교와 직업 무관, 4살 이상 연하, 따님 양육 여성도 만남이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이분은 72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공기업에 근무 중이고 연봉은 1억, 3남 중 첫째, 키는 177cm, 종교는 없습니다. 안정적인 공기업에서 중간 관리자로 근무하시는 남성인데요. 낙천적이고 여유가 있으며 유머 감각도 있는 분입니다. 주변에서는 같이 있으면 편안하고 자상하다는 얘기를 한다고 하시는데요. 일도 열심히 하시고 취미생활도 즐긴다고 하십니다. 일주일에 한번 음악 레슨을 받으시면서 재미있게 생활하고 계시는데 좋은 짝만 만나면 정말 행복하실 것 같다고 하시네요. 노래 부르기, 듣기를 좋아하시고 콘서트나 뮤지컬, 영화 관람도 즐거워하며 여행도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노래를 좋아하셔서 그런지 목소리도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이분이 찾는 여성은요, 4살 연하부터 만남 가능하다고 하시고요. 학력은 초대졸 이상, 종교 직업은 안 보신다고 합니다. 서울, 수도권, 경상권까지 소개받겠다고 하셨고요. 따님을 양육하시는 분도 만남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네요. 빡빡하게 사시는 분이 아니라 삶의 여유를 찾는 분입니다. 이런 분과 함께 하시면 편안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실 수 있는데요. 만남 원하는 여성분은 백승혜 매니저와 상담해 주세요. 결혼하기에 늦은 것 같아도 오늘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더 늦추지 마시고 커플닷넷에서 좋은 만남 시작해보세요.